여러분 안녕하세요.
위대한 요리장의 생애와 맛있는 이야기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호 교수입니다. 오늘은 맛집 추천 그 24번째로 당진시 상초길 1-2 손맛 아구찜, 아이템은 아구찜입니다. 당진 시내에서 송악을 가다보면 대상아파트 앞에 넓은 주차장을 겸비한 아구찜 맛집을 찾았는데요. 나이가 지긋하신 어머니와 아드님처럼 보이는 내외분이 운영하는 아구탕 전문점입니다. 편안해 보이는 아저씨가 서빙을 해주시는데요. 앉자마자 각종 밑반찬이 나옵니다. 알타리김치, 숙주나물, 멸치조림, 취나물무침, 젓갈류, 콩자반 등 가정적인 분위기의 반찬이 나옵니다. 우리는 중자 아구찜을 시켰는데요. 가격은 4만원입니다. 아구찜은 아귀와 콩나물을 매콤한 고추장을 기반으로 볶은 한국 요리이지요. 아구찜이 유명한 지역으로는 마산과 군산, 인천 등이 있습니다. 순천을 비롯한 몇몇 전남 지방과 경상남도 쪽에서는 방언으로 아구찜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 요리는 발상지가 남부지방이다 보니 아귀찜보다는 아구찜으로 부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더러 콩나물찜이라고 부르는 곳도 있습니다. 아구와 아귀는 그러므로 같은 말입니다. 아귀는 아귀목 아귀과에 속하며 큰 입과 험산 굳게 생긴 외형의 특징인 육식 어류인데요. 하지만 이런 흉측한 생김새와는 달리 아귀는 뛰어난 맛으로 겨울을 대표하는 제철 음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는 아귀찜이 아귀 요리의 가장 별미스러운 음식이기도 합니다. 또한 아귀에는 양질의 단백질을 비롯하여 여러 필수 아미노산 및 비타민, 미네랄 성분이 고루 함유되어 있어서 체내 유익한 여러 효능들이 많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귀는 최대 몸 길이가 40cm에 이르고 몸과 머리는 납작하여 머리가 상대적으로 큰 편입니다. 아귀는 입이 커다랗고 양턱에는 날카로운 이빨이 2개 내지 3개 줄이 있으며 아래턱이 윗턱보다 앞줄으로 약간 돌출되어 있습니다. 아귀는 해조류가 있는 해저의 바위 틈을 서식하고 산란기는 4월에서 8월까지이며 어류와 오징어 등을 주로 먹고 삽니다. 아구찜을 다 먹고 나서 남은 콩나물과 양념을 이용해 볶아먹는 볶음밥은 원래 남부지방에는 없었습니다. 인천이나 서울 등에서 발달했으며 2000년대에 오히려 마산 쪽으로 역수입되었습니다. 어쨌거나 볶든 비비든 이 맛 또한 별미이지요. 아구찜은 꽤나 건강식인 건 분명하지만 칼로리와 나트륨이 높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 칼로리는 200g에 500칼로리 정도에 달하며 이는 개인 접시에 두세 번 집어먹었을 때의 양입니다. 오늘처럼 편안한 주방에 푸짐한 아구살과 고소한 볶음밥이 생각나시는 분들이라면 후회는 절대 없으실 것 같다는 생각에 당진의 대상아파트 앞 식당 손맛 아구찜을 저의 24번째 맛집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요리사~랑연구소 김광오TV 김광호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